안녕하세요. 마이산 하늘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까지 제가 공을 들여서 금 번식한 아이들을 정말 저렴한 아이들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저번에 그 엘코온 저렴이를 한번 보여주세요 했던 분이 계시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국민이도 많이 하는데 제가 금실이 따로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주말이고 하고 비도 오고 하니까 제가 이거를 저렴이 금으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 다 함께 한번 보시고요. 찜들 해주세요. 다음에는 더 저렴한 아이로 제가 선보이고 할게요. 일단 아이들은 많은데 5개씩만 내려고요. 엘코온하고 제이드스타가 있습니다. 처음에 쌩얼 제이드스타. 아니 엘코온입니다. 한번 보세요. 센치는요. 센치는 한 5, 6cm 나오고요. 충수는 이렇고요. 충수도 한번 보시고, 요즘에 막 금 재테크 재테크 하시잖아요. 비싼 거를 입양 못 하시니까 키우기 편하고 부담 없이 키울 수 있는 아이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얘는 정확한 엘코온입니다. 엘코온의 특성을 정확하게 가지고 있네요. 얘가 1번이고요. 통통합니다. 환엽으로 완전 통통해요. 1번 엘코온입니다. 7만원씩 드릴게요. 랜덤으로. 그 다음에 2번. 2번. 근데 이 아이보다 조금 작은 것 같네요. 딴 아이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아이. 이 아이로 제가 얘가 더 환엽지고 훨씬 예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로 제가 이제 보세요. 그렇죠? 완전 환엽에다가 엘코온의 특성을 정확하게 잡았네요. 사이즈는 비슷비슷합니다. 거기서 충수도 좋고요. 오동 통통 너무 예쁩니다. 제가 오늘 하루 종일 비 오고 어제도 오고 해서 기분이 울적울적 했는데요. 여러분들한테 이걸 소개시키려고 번호가 거꾸로 갔네요. 아까 걔가 1번, 얘가 2번입니다. 이거를 영상을 올리니까 왜 이리 신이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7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정말 이 아이는 환엽지고 예쁩니다.
이 가격에는 이런 환엽진 아이를 못 만나죠. 이 속립장이 이제 철화로 갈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철화로 가면 더 좋습니다. 자, 3번. 3번도 엘크인데요. 이 아이는 철화. 철화고요. 아, 저는 철화 키우는 재미가 쏠쏠해요. 철화가 지퍼형으로 쫙 엮였습니다. 사이즈는 거의 비슷합니다. 층수도 이렇게 있고요. 이 아이 손톱이 하나 좀 망가졌는데 상관없습니다. 키우시는 데는. 자, 엘크혼 예쁘죠? 그리고 3번, 4번. 4번이 어디 갔을까? 여기 있네. 4번. 이 아이보다 이 아이를 찍으려고 하는데 이 아이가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오른쪽 아이가. 이 아이 보세요. 여기 쌩얼도 있고, 분지를 하는 것 같고, 이 아이는 조금만 크면 적심이라고 하죠. 저희는 이게 적심을 한 3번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조각, 세 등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잘, 한번 뽑아드릴까? 뿌리가 얼마나 튼실한지 보세요. 정말 뿌리 좋습니다. 뿌리 좋고요. 이 밑에까지 엮였습니다. 철화가 이 밑에까지 엮였네요. 저 밑에까지 이렇게 보이시나요? 아, 뽑아서 아깝네. <laughs> 4번이었습니다. 4번이었고, 5번. 5번을 어떤 아이를 보여드릴까? 5번. 여러분들이 한번 골라보세요. 오, 이 아이 득템. 이 아이 너무 좋습니다. 왜냐면 저도 좋은 아이를 보내드려야지 기분이 좋죠. 언니야 받아보시는 언니야들도 기분이 좋고, 이 아이는 완벽한 아이네요. 오동통통하니 너무 완벽합니다. 사이즈도 아까 그 아이보다 크고요. 또 이 아이만 찜하시는 거 아니겠죠? 층수도 이렇게 좋고요.
이 아이는 좀 있으면 적심, 지금 또한 여기서 이제 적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쁩니다. 이 아이도 뿌리가 너무 좋아요. 엘콘 5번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이드스타. 제이드스타 유명하죠. <laughs> 제이드스타. 이 아이는 잎꽂이도 잘 되는 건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고, 제이드스타도 똑같은 가격으로 제가 드리겠습니다. 골라서 금 잘 든 아이로. 반질반질하죠? 반질반질합니다. 손도 꼬부라진 아이도 있고 층수도 있고요. 입장 넓이 보시고요. <laughs> 제이드스타. 제이드스타를 너무 고가에서 정말 이 아이 반의 반 정도 되는 아이가 10만원대로 돌았었어요. 근데 지금 조금 번식이 좀 돼서 조금 많이 저렴해졌답니다. 이번 기회에 이런 아이들 소장하고 싶은 분들 찜하시면 좋겠습니다. 제이드스타 6번이었습니다. 7번. 7번은 어디 갔을까요? 이 아이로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거의 동일하고요. 이제 생긴 모습 아이를 보세요. 그래도 아직 큰 아이는 아니고 너무 적은 아이도 아니고, 층수도 저 밑에까지 좋지요? 잎꽂이가 정말 잘 나오네 아이. 그리고 그 잎꽂이에서 아이들이 나오는 모습에 재미를 느끼는 아이, 행복을 주는 아이가 바로 이 아이입니다. 저도 많이 해봤어요. 그 다음에 8번. 8번. 8번도 똑같은 제이드스타입니다. 아이가 비슷비슷하게 보이지만 조금씩은 다 틀리네요. 영상으로 이렇게 보니까. 8번. 제이드스타 품지 못하신 분들 이번 기회에 한번 들어오셔갖고 한번 품어보세요. 자, 9번. 9번 가겠습니다. 9번. 이 아이는 손톱을 오므리고 있네요. 꽃샘추위 때문에 그런가요? 단수가 있어서 1단, 2단은 잎꽂이 훑어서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좋습니다. 9번, 아니 10번. 10번 이 아이는 조금 크네요. 10번. 얼굴이 비틀어진 게 아니라 똑바른 아이입니다. 보세요. 완전 환엽지고 반질반질한 거 보이시죠? 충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충수가 저 밑에까지. 저 밑에까지. 제이드스타. 제이드스타 금 말고 일반 제이드스타 창도 유명하잖아요. 인기가 많고. 근데 이 아이도 참 인기가 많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 잎꽂이 잘 되고 저렴한 아이들 한번 입양하셔갖고 키워보셨으면 하는 마음이고 추천을 드립니다. 조금 더 큰 아이가 옆에 많이 있어요. 그리고 엘코온도 이렇게 철화들 좀 큰 아이들, 제가 소개시킨 아이보다 좀 큰 아이들도 있고 제가 많이 좀 있으니까 저렴이들 제가 올려드리려고 이제 했으니까 천천히 천천히 이제 저렴이로 여러분들을 앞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주말 잘들 보내시고요. 저녁 맛난 거 가족들과 함께 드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